저 아웃플레이어 잡아올까?
블랙비어드 방패 보세요.
어, 뒤쪽에 있네. 아씨,
한 명 어딨어? 한 명 어딨어?
한 명 뒤쪽.
뒤쪽 슬래치.
오, 씨발.
아, 맞았어?
나 여기 보내, 여기로 하트 보내줘. <laughs>
여기 두 명.
여기 두 명?
근데,
한 명 잡았고.
어?
없는데?
밖에 있었네.
<laughs>
대형이, 대형이
밖에 봐줄게, 밖에 봐줄게. 아직 안 났어.
아직 안 났으면 집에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
나온다, 나올라, 나올라, 나올라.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잡을 거예요.
아, 좋아요.
가자, 가자.
지리인데 이렇게 다 같이 뛰어가다가 다 같이 죽는 거 아니야? 야, 너무 불안한 소리였다 내가.
아, flag 왜 세움? 그 말 왜 함?
아, 이제 박자한 때문에 졌다 이거.
<laughs> 박제한 때문에, 씨.
아.
아, 진짜, 씨. 거기 아래 뚫고 들어가자. 이불장, 이불장.
아, 이걸 진다고?
뭐?
방금.
다 죽었는데?
아, 딸 뭐야 이 딸피는.
아, 박재한 때문에 졌잖아, 씨발.
와, 씨. 개딸핀데.
한 명 더 올 것 같은데?
<laughs> 박지한 하는 말. 야, 이러다가 우리 이렇게 개 뛰어가다가 다 죽는 거 아니야?
와, 씨. 나오자마자 죽을 뻔했네.
뒤에 한 명 있다.
두두두두두두두.
노매드야? 아예 카이드야.
오케이.
미친놈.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뭐야 저게? <laughs> 저게 뭐야?
Don't do it. I'm a virgin.
오케이. 아, 아니, 안 해. 스페지. Don't do it.
Don't do it,
I'm a virgin.
<laughs> 저게 뭐야?
don't do it.
저게 뭐야?
오케이.
우성이?
완벽한 결말.
우성이? 우리 심심할까봐 그래준 거야?
당연하지.
분.
가분싸네 진짜.
여기 뚫려있다.
막혀있었네? 뭐 이걸 피해? 이걸 다리야? <laughs> 존나 그거는 그 위아래 하면 존나 웃기디. 위아래 위아래.
원래 걸려. 왜 걸리지?
근데 왜 저기 있냐? 쟤네들. 와, 저거 뭐야? 야, 전기 충격 기다리는 애 뭐냐?
안에 있다.
A clear야.
어, 놀래라. 아, 나, 어디 있어?
전화검, 전화검.
우와. 얘들아, 빨리 다 잡아줘. 나 어시 좀 먹.
깔아대, 깔아대. 계단 쪽 한 명 맞아. 이불장. 여기 얘가 있던 것 같은데.
응? 어디?
몰라. 지금 계단 쪽에 위에 있어.
연막 있어. 상황.
계단.
카메라. 아, 내 킬인데 그걸 뺏어 먹네?
빨리 잡았어야 TP. 계단면 더.
얘 잡아봐.
오지마, 개새끼야. 오지마, 개새끼야.
나이스, 어시.
나이트 나이트. 내가 돌아가고 있었는데 돌아가려는데 왼쪽에 소리 들리고 따당.
어떻게 내 걸 뺏어 먹을 수 있어, 도깨비.
어.
와, 이제 언제 적 거야, 진짜.
왼쪽을 보세요. 더 왼쪽, 더 왼쪽, 거기에요.
나이스. 아래 그거 있다.
가세요. 더 왼쪽 밑이에요. 잘했어. 한 명 더, 한 명 더. 에코, 에코. B 쪽. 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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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니. 그래, 그래.
와.
아니.
아니, 아니?
이걸?
이걸 뚫어버린다고?
어,
아, 씨발, 패션쇼도 있는 거 봐.
아, 패션쇼 있음 나도. 근데 이거 확장자가 좀 족같아가지고 잘 못 여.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 여기 뚫자, 여기 뚫어줘.
아니, <laughs> 내가 분명히 저때 다음날 지각하는 사람이 저 그랬는데, 아, 난 안 걸리겠다 <laughs> 싶어가지고,
아, 지각해버리고, 씨.
아, 난 아니겠다.
미쳤지, 씨발.
난 아니겠다 하면서 했는데, 내 그때까지 너 지각 잘 안 했었단 말이야?
그니까. 우선 여기 뚫어줘.
근데 하필 그날에 지각을 해가지고, 너무한 거 아니야, 솔직히?
어, 죽였지?
A, A, A 쪽, A, A, F, 바리게이트.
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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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.
나 이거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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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B의 갑분싸.
어, 씨발,
<laughs> 갑분싸.
개새끼야.
헐.
이 잘생겼다.
고마워.